불자는, 우리 불자는 오온을 나로 삼는, 내가 알고 있는 이 내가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오온이 내가 아니라 부처님인 나, 오온이 공한 부처님인 나, 이 나를 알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들이 알고 있는 나는 오온을 나로 삼고 있어요. 이 오온인 나를 음, 쉬운 말로 나인 나라고 한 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 나. 근데 내가 알고 있는 나가 내가 아니라 예, 부처님인 나. 부처님인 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행복하게 사느냐 괴롭게 사느냐는 오온을 나로 삼느냐, 오온이 공한 부처님인 나를 나로 아느냐. 이게 행복과 불행의 갈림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은 오온을, 어려운 말로 오온인데 아주 쉬운 말로 말하면 내가 알고 있는 이 뭔가 마음, 음? 내가 알고 있는 이 나를 나라고 하는 것, 이것을 오온인 나, 나인 나라고 해요. 내가 알고 있는 나. 지금 여러분들 그렇게 나를 알고 있죠? 근데 이 오온이 공한 부처님인 나, 부처님, 바로 그 부처님, 부처님인 나, 이 나를 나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는 아만, 교만도, 자학이나 열등감, 우월감도, 원망, 미움도, 슬픔이나 실패의 아픈 기억도, 불안, 공포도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나인 나에게 있는 것이고, 내가 텅 빈 오온이 공한 부처님인 나에는 이런 것이 없다. 이런 정말 그 아만이라든지 교만 또는 자학이나 열등감, 우월감, 원망이나 미움, 실패한 그 슬픈 기억, 아픈 기억, 불안, 공포, 이런 것은 이, 이 나, 내가 알고 있는 이 나에 일어나는 거짓 현상이고, 잘못 알고 있는, 내가 나를 잘못 아는 데서 임시로 나타난 거짓 현상이다. 이것입니다. 잘못된 착각으로 인해서 이와 같은 부정적 어두운 마음이 중생의 삶을 불행과 고통으로 이끄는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이유에서든지 이 내가 알고 있는 이 나의 마음속에 있는 일체 잘못된 그런 부정적인 어두운 마음을 다 놓아버려야 합니다. 이것을 공관행이라고 그래요. 공관행. 다 이 마음 가운데 들어있는 일체 잘못된 그 생각, 어두운 생각들이 텅 비어있는 것을 다 관찰하는 거예요. 그냥 그것을 내가 초보 단계에서는, 우리가 초보 단계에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내 마음에 일어나고 있는 온갖 생각들, 또 때로는 남 미워하기도 하고 뭐 질투하기도 하고 욕심을 부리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일어날 때 그 생각을 없애려고 하면은 말려들어 버려요. 말려들어서 싸움이 벌어져요. 그 없어지질 않아요. 초보 단계에서는 그런 생각들이 그냥 구름처럼 흘러가는 것이다. 나, 나, 참 나는 아까 부처님 나잖아. 오온이 공한 부처님이 나니까 그 부처님의 나는 하늘이에요. 하늘. 나는 하늘이기 때문에 내 하늘에 구름이, 검은 구름이, 미워하는 구름, 원망하는 구름, 욕, 욕심 부리는 구름, 뭐 이런 구름들이 초보 단계에서는 이렇게 올 때 그 마음을, 그 생각을 아, 내 생각이라고 내 마음이라고 간주하고 그걸 없애려고 하면은 말려든다 이 말이야. 그 생각은 그냥 지나가는 것이다 라고 해서 관심, 그냥 그렇게 놔버려요. 상관하지 마라 말입니다. 무심하게 놔둬버려요. 그 지켜만 보고 있어. 그러면 그 생각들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게 말려들고 그것을 없애려고 하면은 그걸 나, 내 생각으로 하면은 괴로워진 거예요. 미운 생각이 일어났다. 그 생각이 내 생각이라면 내가 괴로워져요. 욕심이 일어났다. 그 생각이 내 생각이라면 괴로워진단 말이야. 그 생각들이 초보 단계에서는 그냥 지나가는 것이다. 나는 하늘이고 그런 생각은, 생각은 구름처럼 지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무심하게 그냥 지켜만 보고 놔두면 사라집니다. 초보 단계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은 그것이 더 공하다. 공한, 그 자체가 공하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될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공한 것으로 보는 그 공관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것을 정념수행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런 정념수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정념이 깊어지면, 이 정념이 깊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할 것 같으면, 이제 텅 빈, 하고 맑고 순수한 생명 그 자체의 내 마음 상태가 딱 드러나고, 거기에 그 부정적인 생각들이 아예 어루마, 어루되지를 못합니다. 깊이 들어가면. 음. 그래서 딱 화두만 딱 의심하고 있어요. 그냥. 또 마음 챙기면 딱 하고. 그것도 안 된 사람은 염불이라도 부지런히 하고 있는 거예요. 염불을. 염불을 하고 있는 순간에 어느새 나도 모르게 그런 생각들이 지나가 버리고 염불 삼매에 딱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화두의심을 하든지 마음 챙김을 하든지 염불을 하든지 진언을 하든지 이렇게 일념으로 정념 수행을 하면은 우리가 아까 말한 참마음, 우리 믿었던, 아까 첫 번째 믿은 것은 믿음의 단계고, 두 번째는 그 믿음의 단계가 내 살림살이로, 내 살림으로, 내 힘으로 이제 깊어져가는 단계입니다. 믿음만 가지고는 음, 이런 실천을 안 하게 되면 관념적으로 믿게 되기 때문에 힘이 없어요. 이 믿음을 확정시키고 이 믿음이 점점점 깊어지기 위해서는 지금 말한 그 정념 수행이 뒷받침될 때 믿음이 점점 깊어지고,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런 정념 수행이 또 깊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아까 말한 부처님의 무량 공덕, 부처님의 지혜와 부처님의 자비와 부처님의 한음 덕성과 능력이 온전하게 구현되는 그러한 참다운 행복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